파도에 밀려온 테트라포트 사이의 쓰레기, 도로변 버려진 페트병 등의 쓰레기 제거를 위하여 부산해양환경감시협의회 회원, 경찰, 해경, 기장읍 부읍장 등이 나섰습니다. 부산해양환경감시협의회는 지난 4월 9일 오후 2시 기장읍 서암마을에서 해광사까지의 해안가에 버려진 페트병, 비닐봉지, 고장난 선풍기, 노끈 등의 쓰레기를 제거하기 위한 환경정화 활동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 부산해양환경감시협의회에서는 환경정화 활동은 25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진행되는 기장멸치 축제를 대비하여 인근 서암 마을에서 해광사 간의 해안가 등의 파도에 밀려온 쓰레기와 도로변에 버려진 쓰레기를 집중적으로 수거하여 청정의 해안가 보호를 위하여 실시를 하였습니다. 부산해양환경감시협의회는 쓰레기 불법 투기가 예상되는 해안가와 도로변에 투기되는 쓰레기가 없는 청정의 마을, 청정의 해안가 보호를 위하여 쓰레기 되가져오기 홍보 활동을 유관기관과 함께 지속해서 펼쳐나가야 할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